덤벼봐라. 그냥 누워있어라. 나쁘지 않군. 아직 시작도 안 했다. 라이징 어퍼컷!
루시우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헤이, 쉬는 시간 끝났어. 움직이자고. 아, 기다리다 돌아가시겠네. 예, 속주로 가자. 치유의 노래 갑니다.
라인하르트 대령의 소이다. 방벽이 파괴됐네. 내일 일어나면 좀 뻐근하겠군. 궁극기 충전 중일세. 명예와 영광을. 돈벌이는 제대로 해야지. 삶은 고통이다. 죽음도 마찬가지. <laughs> 한판 붙어볼까, 애송이. 폭력은 언제나 옳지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 내 이름은 맥크리. 기다리는 건 내 취향이 아니야. 내 목에 걸린 현상금이 얼만 줄 아나?
전 원숭이가 아닙니다. 휴스턴, 문제가 생겼습니다. 오, 땅콩 버터라고요? 흥미롭군요. 아니요, 바나나 안 주셔도 됩니다. 참 민망하군요.
온 세상이 터지고 있어. 당연한 말씀. 작은 차이가 명품을 만들지. 좋은 아침이야.
힘들게 일한 보람이 있군. 다들 기술자를 무시하다가 큰코 다치지. 망치질을 시작하자. 서투른 목수가 연장을 탓하지. 내가 곧 군대다. 넌 자격 미달이야. 승리의 향기가 나는군. 내 실력은 여전하지.
칼끝이 흔들리지 않으면 영혼 또한 조화롭지. 흥, 간단하군. 두 번 재고 한 번 벤다.
요행을 바라지 마라. 당연한 결과다. 달도 차면 기우는 법. 식은 죽 먹기지.